집 잘 안 나가시고 항상 텐션도 이렇게 막, 아, 사장님 진짜 무표정이에요, 무표정. 그냥 항상 무표정이야. 아, 나 사장님이 아 너무 무표정이라서 그냥 웃는 거를 보고 싶거든. 우는 거나 웃는 거. 그래서 우리 강울프도 했었잖아. 강울프 강지 울리기 프로젝트. 어, 아니 왜냐면 사장님 표정이 정말 변화가 없어. 그냥 웃을 때도 그냥 잠깐 그냥 입꼬리만 이러고 말고, 아니면 약간 진짜 막 웃을 때도 웃을 때도 막 아하하 이렇게 웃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웃는다 되나? 아 진짜 진짜 지은님은 웃기네. 약간 약간 <laughs> 지은님은 웃기네. 약간 약간 이러면서 그냥 근데 웃기다 하는데 약간 입만 웃는?
히나가 안 보이는 지금 일본에서는 방긋 웃고 계시지 않을까.
헉! 사장님 일본 갔지? 에 사장님 일본 갔대요. 그럼 내 방송 못 보겠네. 이때다! 정강지!
케이야 자유다.
지금 거 클립 따서 사장님 디엠 보냈다.
어, 하지마, 하지마.
수고해라.
사장님 디엠 열려있어? 내가 확인해볼게. 강지, 강.
관리자 없지.
얘들아? 하지마.
들어가자.
하지마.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그땐.
데이터 히나에 나모나요?
뻐꾸기도 다 죽는 거야. 여러분, 진짜 이게 뻐꾸기도, 뻐꾸기 영구밴인 거 아시죠?
도쿄의 전드들.
뻥, 뻐꾸기, 십 밴! 그리고 너 죽고 나도 사장님한테 죽고. 있는데 채팅 좀 하자.
카페 클립 게시판은 뻐꾸기 아니 다시 웃기요.
아. 내가 그거 다, 내가 다 도배할 거야. 내가 다른 걸로 다 올려서 다 도배할 거야? 사장님 예전 클립 내가 그냥, 어, 사장님 예전에 막, 막 우결할 때 클립 따가지고 내가 거기다 도배시킬 거야? 갑자기 사장님 옛날, 사장님 옛날 모습 이러면서 갑자기 다, 다 클립 따가지고.
안 계실 때 도대체 뭘 하시려고요?
히나야, 기왕 올릴 거면 정강지 애교 모음으로 부탁한다.
제가 거기 카페 게시글 신고 버튼 누를 거예요.
미리 고맙다.
어? 어? 나쁘지 않을지도. 애교몸이 오히려 나을지도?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laughs>
감자의 고민 상담소에.